세계를 뒤흔들다. 환희, 솔로 콘서트를 앞두고 빌보드 차트를 장악. 가수는 트로트 음악계에서 자신의 이름과 엄청난 인기를 입증. 로켓 서막, R&B 황태자, 트로트의 왕으로 25년 만에 귀환하다. 25년 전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멤버로 가요계에 첫 발을 내디뎠던 소년 환희. 그의 목소리는 수많은 이들의 이별을 위로하는 발라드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장르를 넘어 한국 트로트 음악의 중심에서 또다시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트로트 싱글이 미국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는 경이로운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발매 직후부터 해외 팬들의 폭발적인 스트리밍이 이어졌고 SNS에서는 #환희isback이라는 해시태그가 트렌드 1위에 오르며 R&B의 황태자가 트로트의 왕으로 돌아왔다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글로벌 성과는 다가오는 그의 단독 콘서트 별표 별표 To be continued, to be continued 별표 별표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트로트와 R&B의 실험, 내 목소리가 끊어져도 감정만은 울릴 것. 이번 빌보드 1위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환희는 올해 초부터 트로트와 서울, 소울의 결합이라는 새로운 음악적 실험을 단행했습니다. 서울 근교 녹음실에서 3개월간 합숙하며 피아노와 마이크 한 대로 수십 번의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성대마비 진단으로 병원에 실려가는 비공개 에피소드까지 있었지만 그의 집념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별표 별표 내 목소리가 끊어져도 감정만은 계속 울릴 거예요. 별표 별표라는 그의 한마디는 스태프들의 눈시울을 붉힐 만큼 처절한 결의였습니다. 그의 신곡은 발매 하루 만에 멜론 트로트 차트 1위, 일본 오리콘 디지털 차트 3위를 동시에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별표 별표 이건 트로트가 아니다. 환희라는 장르다 별표 별표라고 극찬했습니다. 실제로 이 곡은 전통 트로트 리듬 위에 환희 특유의 깊은 흉성과 바이브레이션이 절묘하게 섞여 클래식한 감성과 현대적인 세련미가 공존하는 완전히 새로운 사운드를 창조해냈습니다. 빌보드 코리아는 환희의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 감정의 언어이며 그의 발라드 감성이 트로트로 옮겨오며 새로운 시장이 열렸다고 분석했습니다. 티켓 전석 매진 신화, 25년 집념이 만들어낸 인생의 이막. 환희의 단독 콘서트 별표 별표 To be continued 별표 별표는 창원 12월 25일, 과 대구 12월 31일에서 예정되어 있으며 이미 전석 매진 신화를 기록했습니다. 예매 오픈 10분 만에 서버가 다운되었고 팬카페에는 티켓을 구하지 못해 눈물 흘린 팬들의 글이 수백 개 올라왔습니다. 팬들은 이번 콘서트를 별표 별표 환희 인생의 이막 별표 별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완벽주의, 조명 온도까지 체크하는 섬세함. 환희의 공연 준비는 철저하고 집요합니다. 그는 리허설 때마다 무대의 각도와 조명 색상을 직접 점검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무대 디자이너는 보통 가수들은 조명에 큰 관심이 없지만 환희는 이 조명의 온도는 너무 차가워요. 사랑 노래를 부를 땐 좀 더 따뜻해야 해요라고 말한다며 그의 세심함을 증언했습니다. 이러한 완벽주의가 그의 무대를 더욱 감동적으로 완성합니다. 뜻밖의 재해, 거미와 린과의 장르 초월 예술. 이번 콘서트에는 특별한 협업 무대도 예고되어 있습니다. 초대 게스트 명단에 거미와 린의 이름이 포착되면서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이 세 사람은 과거에도 서울 트랙 투어를 함께 돌며 호흡을 맞춘 바 있습니다. 한 음악 관계자는 무대 위에서 세 사람의 하모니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세대와 장르를 넘어선 예술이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딴딴딴 마지막 무대, Missing You에 담긴 25년 서사. 이번 콘서트의 백미이자 가장 큰 기대작은 바로 마지막 무대에서 환희가 선택한 곡 별표 별표 Fly to the Sky의 전설적인 명곡 Missing You, Missing You, 별표 별표입니다. 이는 단순한 재현이나 장르 변환 리메이크가 아닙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번 무대는 환희라는 인물의 별표 별표 25년 서사를 담은 자서전적 무대 별표 별표로 기획되었습니다. 익숙한 멜로디 위로 트로트의 리듬이 스며들고 성대마비를 극복한 후 더욱 깊어진 목소리의 깊이와 짙은 감정선이 겹쳐지며 관객은 한 시대의 기억과 한 인간의 성장을 동시에 느끼게 될 것입니다. 특히 후반부에는 그가 직접 새로 쓴 가사가 삽입됩니다. 그 내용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스스로에게 전하는 편지이자 관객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고백입니다. 별표 별표 그때의 나는 어렸고 지금의 나는 그 노래를 이해하게 됐다. 별표 별표는 짧은 문장에는 25년의 시간과 상처, 그리고 다시 노래할 수 있다는 감사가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마이크 에필로그, 끝이 아닌 다음 장의 첫 문장. 모든 리허설이 끝난 후 조명이 꺼진 무대 한가운데서 환희는 혼자 남아 잠시 침묵했습니다. 주변 스태프들이 철수할 무렵 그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노래는 기술이 아니에요. 사람의 이야기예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지만 어딘가 떨렸습니다. 그는 이어 말했습니다. 이번 무대는 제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이자 다음 장의 첫 문장이 될 거예요. 환희에게 있어 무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25년 음악 인생을 지나 새로운 장르로, 새로운 세대로 나아가는 그의 여정은 여전히 별표 별표 진행형, to be continued, 별표 별표입니다. 그는 세대의 감정을 다시 쓴 예술가이며 올겨울 그의 무대는 음악은 변하지만 진심은 남는다는 메시지를 가장 짙게 새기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환희의 To be continued 서사, K-트로트의 글로벌 확산과 장르 재정의 6. R&B 황태자에서 K-트로트의 새로운 왕으로 우뚝 선 환희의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차트 1위 기록과 To Be Continued 콘서트 성공 예고는 한국 대중음악사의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이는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K-트로트가 글로벌 장르로 도약할 수 있는 새로운 경로와 방법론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중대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제 환희의 여정이 한국 음악 산업과 글로벌 시장에 미치는 파급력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15. 빌보드 1위의 의미. 트로트의 국경 초월 감성 언어 입증. 환희의 트로트 싱글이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차트에서 1위를 기록했다는 것은 K-트로트의 글로벌 진출에 있어 세 가지 중요한 이정표를 세웁니다. 장르의 보편성 입증. 트로트는 한국의 한과 흥이라는 정서를 바탕으로 하지만 환희는 여기에 R&B 특유의 별표 별표 깊은 흉성과 바이브레이션 별표 별표를 결합하여 이별, 그리움, 인생의 애환이라는 보편적인 인간 감정을 극대화했습니다. 빌보드 코리아가 분석했듯이 이는 트로트의 감성이 별표 별표 국경을 초월한 감정의 언어 별표 별표로서 기능할 수 있음을 입증합니다. 트로트, 세계에 알린 첫 남자 가수 수식어의 전략적 가치. 이 수식어는 K-팝의 성공 신화에 익숙한 해외 리스너들에게 트로트를 별표 별표 K-팝 이후 한국 음악의 다음 흥미로운 장르 별표 별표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이 is back 해시태그는 환희의 개인적인 회귀를 넘어 별표 별표 잊혀졌던 한국의 정서가 글로벌 무대로 돌아왔다 별표 별표는 문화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디지털 스트리밍 시대의 롱 테일 전략. 환희의 성공은 K-팝처럼 댄스나 비주얼 중심의 콘텐츠가 아닌 별표 별표 목소리와 감정 중심의 음악 별표 별표 도 디지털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 해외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트로트 콘텐츠의 글로벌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킵니다. 16. 환희라는 장르의 탄생, 크로스오버를 넘어선 융합, 퓨전. 평론가들이 이건 트로트가 아니다, 환희라는 장르다 라고 평한 것은 환희가 단순한 장르 이동을 넘어 별표 별표 음악적 정체성의 융합 별표 별표를 이루어냈음을 의미합니다. 서울과의 결합 실험. 트로트와 소울, 소울의 결합은 환희의 핵심적인 음악 실험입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리듬 위에 R&B 보컬의 깊이와 기교를 입힘으로써 클래식함과 현대적 세련미를 동시에 갖춘 독창적인 사운드를 창조했습니다. 이는 트로트의 이미지를 별표 별표 고루한 옛 음악에서 세련된 크로스오버 음악 별표 별표로 성공적으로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침묵이 만든 깊이, 성대마비라는 역경을 극복하고 돌아온 그의 목소리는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 별표 별표 상처와 회복의 서사 별표 별표를 담아냅니다. 음악 감독이 아무도 박수를 못 쳤다, 그저 조용히 눈물을 닦았다고 전한 것처럼 그의 노래는 개인적인 고통을 관객 전체의 보편적인 공감으로 승화시키는 힘을 가집니다. 17. Missing You의 재탄생, 자서전적 무대로 완성된 To Be Continued 서사.
Fly to the Sky의 명곡 Missing You를 트로트 리듬으로 새롭게 선보이는 마지막 무대 연출은 이번 콘서트의 백미이자 환희의 25년 음악 인생을 관통하는 별표 별표 자서전적 서사, autobiographical narrative, 별표 별표를 완성하는 결정적인 장치입니다. 시간의 중첩, 익숙한 멜로디 위로 트로트 리듬이 스며들고 25년 세월이 담긴 목소리가 겹쳐지는 이 무대는 별표 별표 시간 여행 별표 별표의 경험을 관객에게 제공합니다. 이는 과거를 그리워하는 감정과 현재를 살아가는 감사가 한 무대에서 충돌하고 화해하는 극적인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자아 발견의 가사 삽입. 후반부에 삽입된 환희가 직접 쓴 새로운 가사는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닌 가수로서의 정체성, 상처, 그리고 재탄생의 과정을 관객에게 솔직하게 고백하는 별표 별표 아티스트 선언 별표 별표과 같습니다. 그의 마지막 문장 "이 노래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는 Fly to the Sky의 서사가 트로트 가수 환희의 서사로 계속된다. To be continued 는 명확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18. K-트로트 산업에 던지는 전략적 시사점. 환희의 성공은 향후 K-트로트의 글로벌 확산을 위한 전략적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정서적 하이엔드 시장 개척. K-팝이 퍼포먼스와 비주얼의 블록버스터라면 환희의 트로트는 깊은 감정선과 완벽한 라이브를 내세운 정서적 high-end, emotional high-end 시장을 개척합니다. 이는 음악적 깊이를 중시하는 성인 관객층과 해외 listener를 끌어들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레거시 아티스트의 재발견 모델. 환희처럼 기존 장르에서 이미 확고한 팬덤과 실력을 갖춘 아티스트가 트로트로 넘어와 새로운 융합을 시도하는 것은 장르의 품질과 시장 경쟁력을 동시에 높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보여줍니다. 예술가 중심의 무대 철학. 조명의 온도는 너무 차가워요. 사랑 노래를 부를 땐 좀 더 따뜻해야 해요 라는 그의 세심함은 기술 중심이 아닌 감정 전달을 위한 예술가 중심의 무대 철학이 결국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핵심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환희의 여정은 25년의 경력을 가진 한 가수가 어떻게 끊임없이 진화하고 자신의 상처마저 예술로 승화시키며 결국 장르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그의 노래가 계속되는 한 K-트로트의 글로벌 무대는 더욱 넓어지고 깊어질 것입니다. 환희의 트로트 르네상스, K-팝 세대가 재발견한 감정의 DNA 분석. 앞서 전해드린 대로 R&B의 황태자에서 트로트의 왕으로 우뚝 선 환희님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트로트 싱글이 미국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차트 1위를 차지했으며 이는 K-트로트 역사상 매우 상징적인 성과로 기록됩니다.
특히 25년 음악 인생의 서사를 담은 단독 콘서트 To Be Continued, To Be Continued 는 예매와 동시에 서버가 다운되는 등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과거 Fly to the Sky의 명곡 Missing You를 트로트 리듬으로 재해석한 무대는 그의 인생 서사를 함축적으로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기사의 후속 파트에서는 환희님의 성공이 단순한 개인의 장르 전환을 넘어 K-트로트 장르의 글로벌 확산에 미치는 구조적 영향과 그가 K-팝 세대에게 트로트의 감정의 DNA를 재주입하는 현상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I. 빌보드 1위의 구조적 의미, 환희라는 장르의 탄생. 환희님의 빌보드 1위는 그가 창조한 트로트와 R&B의 결합이 국경과 장르를 초월하여 보편적인 감정 언어로 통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평론가들이 이건 트로트가 아니다, 환희라는 장르다 라고 평한 것처럼 그의 음악은 새로운 시장을 열었습니다.
1.
R&B의 흉성, chest voice, 이 트로트에 미친 영향. 환희님 특유의 깊고 풍부한 흉성과 바이브레이션은 전통 트로트 창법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이는 글로벌 listener, 특히 R&B와 K-팝 발라드에 익숙한 세대에게 트로트를 거부감 없이 수용하게 만드는 핵심적인 연결고리가 됩니다. 감정적 밀도 극대화, R&B 창법의 특징인 별표 별표 감정의 밀도 별표 별표가 트로트 특유의 한의 정서와 만나 폭발적인 시너지를 냅니다. 이는 해외 팬들에게 한국적인 슬픔을 가장 세련되고 현대적인 방식으로 전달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트로트 리믹스의 성공 가능성 제시, 그의 성공은 향후 K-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을 공략할 때 각 아티스트의 고유한 장르적 배경, 힙합, 록, 재즈 등을 트로트 리듬 위에 융합하는 트로트 리믹스 전략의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이 K-팝 팬덤의 예니스백, 샵사인 예니즈백, 트렌드. SNS에서 예니스백 해시태그가 트렌드 1위에 오른 현상은 환희의 컴백이 단순히 트로트 팬덤만을 움직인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는 과거 Fly to the Sky를 사랑했던 K-팝 1세대 및 2세대 팬들이 대거 유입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추억 소환 마케팅 효과, 트로트 장르가 추억과 향수라는 강력한 감정적 자산을 활용하여 젊은 세대와 구세대 팬덤을 엮어내는 데 성공한 사례입니다. 이는 트로트가 K-팝 이후 세대의 별표 별표 감정적 DNA 별표 별표를 다시 쓰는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2. Missing You의 자서전적 재탄생, 25년 서사의 완성. 콘서트 마지막 무대에서 25년 전 명곡 Missing You를 트로트 리듬으로 새로 부른다는 결정은 환희님의 음악적 성장이자 자신의 인생을 관통하는 별표 별표 자서전적 무대 별표 별표를 만들겠다는 의지입니다.
1. 침묵의 시간이 만든 깊이.
2010년대 중반 성대마비 진단으로 활동을 중단해야 했던 침묵의 시간은 그의 음악의 상처와 회복이라는 서사를 더했습니다. 새로운 버전의 Missing You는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니라 별표 별표 상처를 딛고 다시 노래하는 자의 감사 별표 별표를 담은 편지입니다. 관객과의 서사 공유. 관객들은 이 무대를 통해 그의 25년 여정을 한 편의 드라마처럼 엮어 보게 됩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인생을 공유하는 경험을 제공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단순한 팬심을 넘어 인생의 동반자라는 수준으로 격상시킵니다. 2. 노래는 기술이 아닌 사람의 이야기라는 철학. 노래는 기술이 아니에요. 사람의 이야기예요 라는 그의 고백은 K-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가장 중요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콘서트의 새로운 정의. 그의 콘서트 To Be Continued는 단순한 공연, 퍼포먼스, 이 아닌 한 인간의 서사, saga를 공유하는 장이 됩니다. 이는 무대 각도, 조명 온도까지 감정을 위해 직접 점검하는 그의 집념과 맞물려 환희표 완벽주의를 완성합니다. 3. 거미와 린 협업, 장르 융합의 상징적 의미. 이번 콘서트에 예고된 거미, 린과의 협업은 환희님만의 독특한 음악적 포지셔닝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R&B 발라드 삼각편대의 힘. 세 사람의 재결합은 K-팝 발라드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R&B의 정통성을 트로트 무대로 끌어오는 행위입니다. 이는 트로트가 낡은 장르가 아닌 한국 대중음악의 가장 깊은 감정선을 포괄하는 장르임을 증명합니다. 세대와 장르를 넘어선 예술, 한 관계자의 평처럼 세 사람의 하모니는 별표 별표 장르의 경계가 무의미한 예술 별표 별표를 창조하며 K-트로트의 미래가 열린 융합과 실험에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4. 결론. 환희, K-트로트의 글로벌 여정을 쓰다. 환희님의 빌보드 1위와 자서전적 콘서트는 K-트로트가 가진 잠재력을 전 세계에 보여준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그는 자신의 깊은 감정선과 R&B라는 세련된 창법을 트로트 위에 덧입혀 별표 별표 K-트로트 르네상스 별표 별표의 선두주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음악은 변하지만 진심은 남는다는 가장 본질적인 메시지로 귀결됩니다. 환희님은 단순히 장르를 바꾼 가수가 아니라 상처와 회복이라는 인간의 보편적인 경험을 음악에 담아 세대의 감정을 다시 쓴 별표 별표 시간의 예술가 별표 별표입니다. To be continued라는 마지막 문장처럼 그의 음악 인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름은 환희, 감정은 영원한 그의 노래는 앞으로도 전 세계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지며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입니다.